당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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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
가자!
아!
안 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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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당겨줘! 당겨줘!
아!
어, 어,
어!
오!
어! 어! 어!
어, 어, 어.
어!
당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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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시라님 시라님 왼쪽 왼쪽 손 놔, 왼쪽 손 놔, 왼쪽 손 놔야지.
당겨, 당겨, 당겨.
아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내 앞에 눈사람 존나 덜덜 떤다고.
빨리 당겨줘.
아!
아!
우린 가자.
아!
아, 인성 봐.
아! 아, 오 뭐야, 나, 나 다리 봐, 나 다리 봐. <laughs> 나 다리 봐. 나 다리 봐. 나 다리 보임? 껌넬님 나 다리 보임?
오, 멋있다. 티셔츠 찍어드림. <laughs>
<laughs> 귀신이냐, 귀신? 싫어, 귀신이냐? 존나 웃기다.
아, 아, 씨. 아!
<laughs> 아니, 손 올리고 가는 거 존나 <laughs> 귀엽다고.
그치, 그치. 그래서 내가 이 게임 좋아한다니까. 너무 귀여움. 먼저 클리어하지 마요.
님들 이거 보세요. 이거 어디로 올라가야 돼? 여긴가?
님들 뭐함? 그냥 문 열고 들어가세요. 우리 여기서 쉬고 있자. 여기서 쉬고 있자.
어, 나 꼈어. 나 꼈. 나 꼈. 저 꼈. 저 꼈. 저 꼈? 오, 나 꼈. 잠, 나 확실히 꼈어.
구경 가자.
유리 들고.
오, 빠져나. 꼈. 어? 오, 빠져나오나, 빠져나오나?
대체, 어-
도톨님 어디 있어요?
오, <laughs> 저 왔음. 저 여기 있음.
대체 어디, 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저 컨테이너랑 저기 벽 사이에 꼈었음. 근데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?
위로요.
위로 어디? 어떻게 가?
여기요. 저희 봐봐요.
여기 빨리 오셈.
응.
여기 빨리 오셈, 슈라님. 슈라님 무거워서 안 가지잖아요. 살 좀 빼요, 진짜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가자, 가자, 가자. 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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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고. 놔! 놔, 임마! 아니, 놓으라고.
아!
아니.
아!
아, 좀 갑시다. 점프. <laughs> 여러 명이서 못 가.
다들, 다들 셋이서 손 들고 점프함.
아, 이쪽으로 가야지. 고인물 스텝. 오케이, 잡았음, 잡았음. 잡았다리, 잡았다리.
됐다.
오.
이제 난 놓고, 이제 나는 놓고.
<laughs> 고릴라, 고릴라.
<laughs>
<laughs> 아, 아.